더불어민주당이냐 안철수 국민의당과의 연대냐 무소속 천정배 의원의 선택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구제역 유입을 막기 위해 전북 경계 지역에 있는 돼지에 대해 역학조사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헌법을 고쳐 진정한 지방자치를 이루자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교육부가 내놓은 소규모 학교 통폐합 방침에 농어촌이 많은 전남 지역 대부분 학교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평안한 휴일 저녁 보내고 계십니까? 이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안철수 신당으로부터 러브콜을 받고 있는 천정배 의원의 국민회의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지역 정치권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용섭 전 의원은 더불어민주당에 복당했고 이번 주 현역 의원들의 연쇄 탈당에 이어지는 등 이합집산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한신구 기자입니다.
천정배 의원이 주도하는 국민회의가 광주시당 창당대회를 갖고 호남 정치 복원과 정치개혁을 강조했습니다. 천 창당준비위원장은 박근혜 정권의 폭주를 견제하고 무기력한 야권의 전면 재구성을 위해서 국민회의에 힘을 실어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새로운 가치와 비전과 정책으로 무장한 유능한 수권 대안 세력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지역 민심이 안철수 신당 쪽으로 흘러가면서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지세 확산은 물론 새 인물 영입에도 한계에 직면한 상황. 때문에 동시에 러브콜을 받고 있는 더불어민주당과 안철수 신당 사이에서 어느 한쪽을 택할지, 독자 세력화를 추진할지 선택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게 대체적인 관측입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정치 재개를 선언한 이용섭 전 의원은 더불어민주당에 복당하며 지역 민심 탈환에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제일 야당인 이 정당이 분열 세력에 의해 힘없이 무너지는 것을 차마 두고 볼 수 없어 더불어민주당에 복당합니다.
그렇지만 박지원 전 대표를 비롯해서 이개호, 이윤석, 박혜자 의원 등이 이번 주에 더민주 탈당 행렬에 동참하는 등 지역 정치권의 이합 집산이 계속됩니다. 이에 따라 이번 달 하순쯤이면 더민주와 국민의당이 어느 정도 진영을 갖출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지역 패권을 둘러싼 각 당의 힘겨루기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한신구입니다.
전남 동물위생사업소는 전북 경계 지역에 있는 돼지에 대해 혈청검사 등 역학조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남 동물위생사업소는 구제역이 발생하면 백신 항체 형성률이 무엇보다 중요한 만큼 전라북도와 인접한 담양과 구례 등 다섯 개 군에서 사육한 도축장 출하돼지 천오백 마리에 대해서도 긴급 혈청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검사 결과 백신 항체 양성률이 기준에 미달할 경우 해당 농장에 대해 확인 검사를 실시하고 항체 형성률이 저조한 양돈 농가에는 즉시 예방 접종하도록 조치할 계획입니다.
지방의회부터 따진다면 지방자치 이십오 년, 지역의 요구와 특색을 살리기 위한 노력이 계속됐지만 한계도 많았습니다. 헌법을 고쳐 진정한 지방자치를 이루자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권남기 기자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성남시의 청년 배당 등 최근 아홉 개 지자체가 새로 만들거나 변경한 열네 개의 복지제도가 위법이라며 각 지방의회에서 다시 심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사전 협의를 거치지 않았다는 게 이유인데 해당 지자체들이 이를 거부하면서 정부와 지자체 간 전면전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지방자치조차도 정부가 원하는 방향대로 획일적으로 시행되길 바라는데 자치권을 침해하고 있기 때문에.
현행법 안에선 중앙정부의 행정 등 각종 체계가 현실과 동떨어지고 각 지역 특성과 어긋나더라도 지방정부는 대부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지방의회의 입법권은 중앙부처 장관의 명령에도 좌지우지되며 지방으로 이양된 행정사무는 실질적 권한이 없는 단순 이양이 대부분입니다.
지방자치는 그때그때마다 힘 있는 자에 의해서 자의적으로 여태까지 행해왔던 지난 이십 년의 역사입니다.
이 같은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헌법을 지방분권적으로 바꿔야 한다는 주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전국시장 군수 구청장 협의회에서 지방분권형 헌법 개정안을 발표했는데 헌법 제일 조에 지방분권에 대한 내용을 포함하고 입법과 행정, 조세권 등의 실질적인 권한을 중앙에서 지역으로 옮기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것은 어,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꼭 해야 된다고 제가 주장을 해왔고.
사월 총선을 앞두고 지방분권형 개헌을 각 후보의 공약에 포함하기 위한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총선 이후의 개헌 논의 과정에서 지방분권형 개헌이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권남기입니다.
교육부가 올해부터 소규모 학교 통폐합 대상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전교생 백이십 명이 안 되면 학교를 없애겠다는 것인데 농어촌이 많은 전남 지역 교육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김야훈 기자입니다.
무안의 한 중학교입니다. 학년마다 두 개 학급, 학생 수는 백이십오 명입니다. 그동안 학교 통폐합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지만 올해부터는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교육부가 통폐합 기준을 대폭 강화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까지 전교생이 육십 명에 못 미치면 통폐합 대상이 됐지만 이 같은 기준이 초중학교별로 두 배에서 다섯 배까지 확대됐습니다. 새 기준안을 적용할 경우 전남 지역 통폐합 대상 학교는 팔십여 곳이 증가해 사백십여 곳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전교조 등 교육단체들은 지방교육 황폐화 정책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교육재정을 효율화시키기 위해서 농어촌 교육을 황폐화시키겠다는 이런 내용입니다. 국가가 농어촌 교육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것이죠.
강제 기준이 아니라고 하지만 교육부가 교원 정원이나 교부금과 통폐합을 연계할 경우 교육청들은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농어촌 교육이 황폐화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희 전남에서는 그 학생 수가 감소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학교가 해당된다라고 봐지고요.
현재 전라남도 교육청은 일면 일 학교, 일 도서 일 학교 등 지역 실정에 맞게 예외 조항을 두고 백육십여 곳의 학교를 통폐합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시골집에 홀로 사는 어머니를 위해 지하수 관정을 파던 사십 대 아들이 흙 구덩이에 빠져 숨졌습니다. 오늘 새벽 네 시쯤 화순군 춘양면의 한 주택 마당에서 마흔아홉 살 조모 씨가 토사와 함께 삼 미터 깊이의 흙 구덩이에 빠져 두 시간 만에 구조됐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경찰은 조 씨가 홀로 사는 어머니 집의 수도 배관 시설을 수리하던 중 갑자기 흙더미가 무너지면서 변을 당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진경찰서는 흉기를 휘둘러 네 명의 사상자를 낸 쉰세 살 김모 씨를 살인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 십오일 오전 열 시 이십 분쯤 강진군 마량면에서 노점상을 운영하는 김모 씨와 농협 직원 최모 씨를 흉기로 찔러 살해하고 자신을 검거하려던 경찰관 두 명에게 흉기를 던져 부상을 입힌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농협 직원 최 씨가 노점상 여주인을 구하려다 김 씨에게 살해당한 것으로 보고 유족들이 원할 경우 민간인 의사상자 지정을 도울 방침입니다. 한국전력이 처음으로 지능형 변전소를 해외에 수출합니다. 한전은 부탄 팀푸에서 부탄 전력청과 약 삼백억 원 규모의 지능형 변전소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한전은 이번 사업을 통해 부탄 남부 푼출링시 산업단지 근처에 이백이십 킬로와트 규모의 노후 오 개 변전소를 콤팩트 지능형 옥내 변전소로 교체하고 오는 이천십팔 년에 준공식을 할 예정입니다. 현재 한전은 파키스탄과 캄보디아 등 열세 개 나라에서 사천만 달러 규모의 송배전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무위당 장일순 선생을 기리는 작품전이 순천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순천 무위당 사람들은 오는 이십 일까지 순천문화예술회관 전시실에서 무위당 선생의 서화와 함께 판화가 이철수, 세밀화가 이태수 등의 작품 칠십여 점을 전시하며 내일부터 이틀 동안 이현주 목사와 녹색평론 김종철 교수의 강연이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일제강점기에서 태어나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작고한 무위당 장일순 선생은 군사정권 아래에서 사회운동을 벌였으며 도농 직거래 조직인 한살림을 만들었습니다.
전라남도가 설을 앞두고 성수식품과 건강기능식품 안전성 확보를 위해 내일부터 특별 단속에 나섭니다. 주요 단속 내용은 무허가, 무신고 제조 행위, 제조 과정의 비위생적 관리 등으로 선물용 농산물과 제수용 수산물도 수거해 잔류농약 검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이번 단속은 식품의약품안전처, 민간인 등과 공동으로 소비자 식품위생감시원을 구성해 이루어집니다. 여수시가 음식점의 불친절, 불공정 영업행위를 근절시키기 위해 공무원 음식점 담당제를 시행합니다. 여수시는 시청 팀장급 이상 공무원 사백오십여 명이 공무원 음식점 담당제를 시행하기로 했습니다.